좋습니다. 아, 님들한테 자랑 좀 할까? 이거 뭐지? 진짜 굶지마 완전 처음 시작할 때 그때 내가 547일까지 살았던 거. 와, 진짜 오랜만이다. 이거 모드 하나도 없이 제가 키운 거임. 아, 진짜 오랜만이다. <laughs> 이제 여기가 비팔로 집이거든요. 근데 이게 비팔로를 어떻게 타는지를 몰라가지고 이제 지금은 다 아는데, 네, 비팔로를 어떻게 타는지 몰라가지고 그냥 이렇게만 해놓은 거임. 여기는 밭, 여기는 이제 씨앗이랑 씨앗, 와, 개많아. 여기 부패물들 천지 하고 여기는 새 <laughs> 까마귀만 개많. 그리고 여기는 하운드 트랩 만들고 있는 곳인데 너무 집이랑 가까이 지어가지고 이때는 몰라가지고. 그리고 여기는 벌. 되게 잘 해놨죠 이거. 처음 치곤 진짜 잘 해놨어 내가 봐도. 여기는 그냥 멋으로 해놓은 꽃. 뭐야 여기. 아, 이거 자랐어 씨. 아, 눈꽃. 여긴 그리고 제가 이제 유튜브 보고 처음 토끼집 활용법 동굴 가가지고 아, 토끼집은 이런 데 쓰이는 거구나 하고 썼던 거. 슬슬 자원 딸려서 escape 해야 되지 않냐고요? Escape가 뭐야? 탈출? 어디를 탈출해? 맵도 왜 이렇게 밝지? 이제 집이 여기만 있는 게 좀 그래서 여기 집 만들고 있었거든요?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포기했어. 아, 다음 맵으로 제가 여기서 다음 맵으로 한 5번인가 갔거든요? 5번 다 죽었어. 그래가지고 제가 다음 맵으로 안 가고 있어요. 여긴 이제 냉장고. 아, 국은 다 썩는다. 국은 하나 넣어놔야지. 2개. 예, 먹을 거 짱 많음 지금. 크, 정리 잘 해놨다. 여기는 이제 건조대. 모드 없이 했는데 진짜 정렬 진짜 잘했지 않아요 이거? 내가 봐도 잘했어. 여긴 토끼. <laughs> 토끼들 많은 거 봐. 네.
이거 no mod라니깐요. 이거 모드 하나도 없음. 이거 잔가지도 제가 이렇게 다 해놨고, 벤풀이랑, 솔직히 베리는 이제 발전 다 많이 하니까 쓸 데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안 했고. 아, 맞아. 그리고 돈스타브는 좋은 게, 투게더 말고 좋은 게 이게 자잖아요? 자면은 바로 다음 날이야. 근데 지금이 겨울인지 뭐 가을인지를 모르겠네. 이거 돼지집도 정렬 진짜 잘했지 않음? 뭐야 이거. 숨어 있었네. 지금 템칸이 이렇게 비어있는 이유가 제가 동굴을 가서 고대의 수호자인가? 아무튼 누구를 잡으러 갔을 거야. 근데 죽었어. <laughs> 죽어가지고 동굴에 템을 다 떨궜거든요. 그래서 빡종했어. 빡종하고 이제 동굴 가서 템을 회수해야 되는데 귀찮아서 안 하고 있음. 내 마지막 기억상으로는 그래. 아이, 수호자 맞나? 암튼 투게더는 동굴이 하나잖아요. 그러니까 입구는 많은데 동굴은 하나인데, 여기는 입구가 제 기억상으로는 여기 입구 있고, 여기도 입구 있고, 그리고 어디냐, 여기도 입구 있고, 이게 아마 다 다른 동굴일 거야. 그래가지고 수호자 내가 대리석 갑바 하나 만들어서, 아니 하나였나 두 개였나 아무튼 만들고, 이제 투구 졸라게 많이 만들고 피해로기 많이 해가지고 고대 수호자 한 번은 잡았었거든요. 한 번은 잡았었는데 그 다음에 아, 별거 아니네 하고 준비 별로 안 해오고 잡으러 갔다가 죽었어. 아, 맞아. 그리고 나 이거 캘 필요가 없는 게 기본 자원 개많음. <laughs> 이거 다 기본 자원임. 벤풀이랑 잔가지 개많음. 여기는 돌칸. 그리고 여기는 나무. 나무도 진짜 많음. 아, 되게 잘해놨다. 와, 비팔로 봐봐. <laughs> 요즘 싱글도 번들랩을 사용 가능하다고요? 그거 번들랩은 여왕벌 잡았을 때만 아닌가? 뭐야, 나 보석 왜 이렇게 많아?
와, 나 뭐야? 내가 이렇게 툴랩벽을 많이 해놨었나? 어, 잡았었네, 고대 수호자 한번. 그리고 제가 아마 여기서 만들 수 있는 건 거의 다 만들어 봤을걸? 어, 그러네? 번들랩 쓸 수 있네? 어, 이거는 처음 알았다. 음. 와, 깜짝아. 와, 왜 안 먹어? 됐다. 한번 타봅시다. 이거 아마 내 처음 타보는 걸 것 같은데? 아마 이거 처음 타보는 걸걸요? <laughs> 먹을 거 좀 챙겨가자. 나 용과 어디 갔지? 용과. 아니, 용과 하나도 없네? 그러면은 이참에 난파선이랑 연결해보실? 연결할 수 있음? 4개 정도 챙기고 이제 뭐를 또 보여드릴까? 어, 여기였어, 여기. 해가지고 지금 이거 보이죠? 이 표시. 이 키 꼽는 거 옆에, 그러니까 이 구멍 옆에 이게 지금 꽂아놓은 거거든요. 이제 다음 월드 클릭해서 클릭만 하면 갈 수 있는데 5번 가서 다 죽고 <laughs> 그냥 키 꽂아놓고 안 가고 있어. 맞아, 이거랑 이 키 꽂아서 가는 거랑 이거랑 무슨 차이인지 모르겠어요. 이것도 다 아마 다른 월드로 가는 거거든? 1일부터인가 시작하더라고요. 차이가 뭔지 모르겠어. 저건 맥스 11. 그리고 뭐 보여줄 건 뭐 다 보여준 것 같은데 이 정도면? 맞아. 그리고 여기서도 톨버드 한꺼번에 5마리 정도 키우다가 망했지 또. 아, 스토리 진행한 거예요?
아, <laughs> 이거 진짜 추억 돋는다. 나무도 이거 모두 없으니까 하나하나 손수 제가 이렇게 다 심었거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화면 돌려가면서. 이 정도면 뭐 구경 다 해드린 것 같죠? 뭐 건조대니 벌집이니 다 된 것 같고 거의 다 소개해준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 아, 그럼 내일부터는 그거를 해볼까? 다음 월드로 가서 생존하기. 이제 어느 정도 고인물까진 아니어도 나름 어느 정도 한다고는 할 수 있으니까 내일부터는 싱글을 해볼까? 다시. <laughs> 아, 맞아. 나 칼. 무기 가지고 눈꽃만 부시고 종료합시다. 좋습니다. 내가 무기에 햄뱃을 만들라 했지. 햄뱃. 돼지꼬리 하나. 오, 돼지꼬리 진짜 많다. <laughs> 네, 스토리 진행. 내일 난파선을 할지 아니면 스토리 진행을 할지 고민 중. 아, 뭐. 아, 내 집. 이렇게 하면은 이제 끝냅시다. 뭐 너는.